Hey guys, what's up? It's your boy Jin. 안녕하세요. BMW 고니카의 문진곤 주임입니다. 방금 간단하게 X3랑 X4 차량 보여드렸는데 요즘 제일 인기 많은 차량이고요. 그만큼 구하기도 힘든 차량입니다. 요즘 X3랑 X4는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샵, BMW 온라인샵에서 진행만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직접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제 차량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차량을 선택한 뒤에 전시장과 이제 딜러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 뒤로 차량을 배정받기 때문에 X3랑 X4 차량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이 마지막으로 X3랑 X4가 재고가 풀리기 때문에 만약 진짜 구매를 원하시면 최대한 빠르게 이번 달 안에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고 현황이나 할인 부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성수 전시장에 제일 핫한 X3 차량 여기, 그리고 X4 차량 이쪽 나란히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요. 저희 성수 전시장에 오면 직접 탑승도 해보시고 직접 앉아볼 수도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전시 차량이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그리고 탑승을 해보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